경직된 남북관계가 이 평화의 남북철도 잇기 행사를 통해서 남북한 괴뢰 모두가 민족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곳은 그 대구의 민족민주 열사들이 모셔져 있는 곳입니다.
육십 년 사월 혁명 공간에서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를 제창하고 민족 자주 평화통일 전국 중앙회의를 만드신 주역들이 바로 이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이 살아생전에 가장 기뻐했던 날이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 발표되는 날이었어요. 칠십이 년 칠월 사일 날 자주평화 민족 대단결이라는 우리 통일운동의 대원칙을 어, 남북이 합의해서 발표를 했잖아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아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평화통일운동을 해야 한다고 대중적으로 운동을 준비하는 순간 박정희는 어, 유신 헌법을 발표하고 영구집권을 위한 작업을 착수했고, 거기에 이분들은 목숨을 걸고 투쟁을 했습니다. 아, 그 유신반대 운동을 하는 자체가 사형 또는 무기 징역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불구하고 이분들이 그러한 결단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음, 우리 민족의 앞날과 당시의 정세가 어, 엄혹했고 피할 수 없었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난 반세기 이상 칠십여 년이 넘는 동안 지역에서 통일운동을 하셨던 우리 선배 열사들의 정신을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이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열사님들이 그토록 가고 싶어 했고 그토록 잇고 싶어 했던 남과 북을 여러분의 의지로 아무튼 열사 정신을 이어서 남과 북의 철도가 하나가 되기를 염원하면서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남북철도! 연결하자! 남북철도! 연결하자!